오늘의 집은 야당동 메인거리 카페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생활 편의시설도 굉장히 좋고요. 야당역도 도보 한 7, 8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역세권 현장입니다. 총 4층 건물입니다. 한 층에 한 세대만 이용할 수 있는 단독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도 100% 주차가 가능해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여기 2층에 있는 테라스 세대를 촬영을 했습니다. 등기상은 1층으로 들어가고요. 2층 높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세대예요. 현관으로 들어가는 출입구도 잘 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또 엘리베이터를 가기 전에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2층에 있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한 층에 한 세대밖에 없어서 단독 세대고요. 지금 이쪽으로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따로 나 있어요. 방화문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기역자형으로 단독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2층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일단 실내를 먼저 보시고 테라스는 이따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촬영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예요. 신발장이 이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안쪽으로도 현관이 활용도 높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환기창도 잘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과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 실내를 들어서면 왼편으로 메인 욕실이 있고요. 오른편으로 작은 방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이고요. 반대편으로는 거실 주방이 일체형으로 사이즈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안쪽으로 독립되게 안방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과 함께 하신다고 해도 분리돼서 생활할 수가 있어요. 안방부터 보실게요. 각 방에 에어컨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수납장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 깊숙이까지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 좋게 잘 나왔고요. 메인 욕실 못지않은 안방 욕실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거실입니다. 거실 창이 통창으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시야도 크게 막히는 게 없어요. 천정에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반대편으로도 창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개방감과 환기에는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도 널찍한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식탁 공간이 또 따로 나오고 있습니다. 식탁 등도 포인트로 잘 들어가 있고 중간에 에어컨이 또 한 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이렇게 작게나마 미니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화분 같은 거 두셔도 되고요. 반대편으로 워낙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거실 주방 사이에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는 문이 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먼저 둘러볼게요. 주방은 디귿자형 주방으로 굉장히 동선 좋게 잘 나와 있고요. 환기도 좋아요. 수납장, 하부장, 상부장 잘 들어가 있고 옵션도 풀옵션입니다. 이렇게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식기세척기까지 잘 빌트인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냉장고 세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옵션이 정말 좋아요. 이쪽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놨는데요. 자재도 좋은 걸 썼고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까지 아낌없이 드리고 있네요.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이제 모든 방에 에어컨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작은 방 두 개가 입구 쪽으로 있어서 자녀분들과 독립되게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쪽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들어갔는데요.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 안쪽 깊숙이에 이렇게 또 샤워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와서 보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사이즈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내부는 전체적으로 싹 둘러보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집의 하이라이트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가 조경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기역자형으로 구조로 활용도도 좋고요. 이쪽 편으로 이렇게 돌담길을 만들어 놓아서 운치 있는 테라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격대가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진짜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거의 단독주택 못지않은 테라스를 자랑하고 있어요. 이 앞쪽이 바로 카페거리고요. 전체적으로 싹 둘러보셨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